그냥.
안녕 태아야.
뭐 안경 그거 뭐예요?
선글라스야. 오늘 어디 가는 줄 알아? 어디 가는 거야?
나도 모를 것 같아.
<laughs> 잠깐 몇 층이지? 여긴데? 아, 2층, 2층. PC방 갈 뻔했네. Hi! 안녕하세요.
야, 박수! 아마 두 분께 첫 스파링을 하게 될 거예요. 그러니까 두 분 다 스파링을 한 번도 안 해봤는데 제가 알려드렸고 제가 알려주고 있으니까 오늘 여러분들과 함께 좀 엄청 좀 힘들게 죽여줬으면 좋겠다.
<laughs> 무서워요. <laughs> 네.
두 여성분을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저는 하다가 이제 이탈할 수도 있으니까.
저희는 일단 이곳에 왔기 때문에 한 배를 찾잖아. 끄집고 갈 거예요.
그건 오빠한테 부탁할게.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네.
복싱에 진심이신데요?
집에 이대로 가도 돼?
아, 그래서 나오신 건가?
<laughs> 진짜 근데 나 지금 여기 허벅지 뒤에 여기 혹시 핏줄 서 있나 좀 봐줘.
어? 조금 뭐가 이상한데?
튀어나왔지?
네, 살짝 티나요.
이제 하지정맥류 초기 증상인데 어제 현미가 훈련을 빡세게 시켜가지고 그래서 아침에 일어났는데 너무 아픈 거야. 그냥 가만히 있어도 저려. 근데 이거 병원 가야 되나? 내가 시합 때 신을 런닝화를 준비했어. 원래 복싱화를 신어야 되는데
네.
스파링 때 입을 옷.
근데 아까 들으니까 돼람이님이랑 1대1 붙는다던데?
맞아. 내 거 브이로그, 복싱 브이로그에 보면 돼람이랑 스파링을 하게 돼서 연습하고 있다 이렇게 얘기했었거든. 지금 인스타에서도 되게 많은 분들이 스파링 기대하고 있다, 이기셔라 막 이런 연락이 오고 있는데, 근데 내가 운동선수가 아닌데 왜 자꾸 이렇게까지 열심히 하는 걸까? 역시 싸이클 가방은 나녹스.
제가 드릴게요. 자, 라스트 1분 30초. 빠르게, 빠르게.
아, 진짜 미쳤다. 지금 검정색 위아래 언더아머 나 여자분 있지? 블랙팬서 같아. 완전 장난 아니다.
이러다 지는 거 아니에요?
나 이미 질 것 같아. 돼람이 대박이야. 체격이 더 좋아지고 있어.
돼람이 은근히 잘한다.
에?
돼람이 은근히 체력이 진짜 좋아.
뭘 잘했니 지금?
체력이 좋잖아.
아, 뭐가 좋아 저게?
무서워요. 저번에 저랑 돈가스 먹으러 갔을 때만 해도 안 그래.
아,
복싱장에서 다른 사람이 나타나요.
사람은 원래 본업에 집중을 하면 여기는 내가 짱이니까.
네. 아, 카리스마. 아, 인정. 오짐. 아, 이거 가드 안 올려도 돼요?
아, 저 원래 안 하려고.
아, 원래 안 올리세요? 대박이다. 아, 이게 말로 해요. 아, 주먹으로 하세요.
복싱 입으로 해가지고.
언니 입으로 할 때가 좋은 거예요. 이걸 할 때 언니 생각을 하는 거예요. 오빠가 언니한테 라이트를 날렸는데 내가 지금 안 맞았다고 그냥 공격하는 게 아니라 내가 맞았으면 가드를 올린다든가 아니면 날라올 때 피해서 한다든가 이 모션으로 그걸 생각하고 하는 거지 그냥 무조건 들어와서 때리는 게 아니라.
가야 되는
예를 들어서 내가 만약 오빠한테 맞았어?
맞아.
그러면 맞았잖아. 그럼 어떻게 해야 돼? 가드 올려야겠지.
거. 지금 현미가 체급이 더 좋은 것 같아.
언니 내가 체급이 높으니까
나 다 듣고 있어 지금. 나 다 듣고 있어 지금.
아, 죄송해요.
귀는 열렸어요.
아, 네.
실제로 높나요?
자, 최고 복싱이야, 복싱.
블랙팬서. 블랙팬서님과.
아니요. 같이 뛰어야지.
우와, 무섭다.
봐봐.
아, 나 왜 이렇게 깊게 들어가지? 지금 그 거리감을 몰라가지고.
가까이 잘해야 돼. 가까이 잘해야 돼. 떨어졌다. 자, 상대방이 앞에 있다고만 생각하고 하면 돼.
어떡해, 나 진짜 큰일 날 것 같아, 스파링하면.
제가 봤을 때 겁나 맞을 것 같아.
두 번만 연달아서
그니까 나 그냥 방어 하나도 안 하고 얼굴 다 주고 올 것 같아.
뭐 이제 글러브 끼면은 성함이 어떻게 되세요?
선율. 얼굴을 안 때려요.
아, 어디
몸만. 시작.
몸 가드 어떻게 하지?
그냥.
아! <laughs> 무서워. 나 이미 맞았는데 때릴 기회도 안 주는 거야? 얼굴 빼고.
다 때려도 돼. 얼굴도 때려도 돼. 오, 나이스. 오, 나이스.
어?
오!
괜찮아요?
아, 괜찮아, 괜찮아. 아니, 진짜.
카메라 찍었죠? 뭐야? 오! 야, 이제 니 때려도 돼. 와, 짱이다.
아니,
자, 일단 체인지할게요. 자, 우리 여기서는 이거 할 거야.
내 자신이 무서워.
오빠 이거 점프하지?
여기 할 거야.
얘네들 보자 봐.
왜 안 해?
내가 발 붙이고.
오케이, 뭐하냐?
내 따라?
아, 여기 아니 운동하럴 때는 뭐 연애예요? 뭐 너무 형. 복귀 축구 해야 돼.
자, 가겠습니다.
좋아하잖아 지금.
자, 박스!
끝났는데.
아, 끝났네.
아, 알겠습니다.
너무 살살하는 거 아닙니까?
야, 이거. 아니, 근데 처음에 했던 거 봤지? 아, 나 너무, 나도 모르게 세게 나가니까 무서워. 진짜 제대로 맞았으면 진짜 턱 아팠을걸? 근데 내가 아직 초보라서 이게 컨트롤이 안 되는 거야. 다른 사람들은 이렇게 아프게 절대 안 때리거든.
아, 나 진짜.
지금 웃음이 나와요, 지금? 아, 웃음이 나와! 해, 해. 나는 이렇게 때리는데 왜 못 때려요? 그냥 때리라니까, 알겠죠? 때려봐, 때려봐, 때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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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때려.
때려 뭐라 하잖아. 그럼 뭐 할 거야?
톡톡 이거라. 봐봐, 나 때려봐. 더 세게 때려. 이렇게 때릴 줄 알아야 돼. 안에 이게 이렇게 때려야 내가 이제 아픈 걸 알고, 내가 이제 가드도 안 아프게 맞으려고도 알고, 될 줄도 알아. 근데 지금은 몸치기를 해야 돼. 아, 그렇지.
이렇게 때려요?
와, 이렇게 내 가드처럼. 아, 씨. 왜? 아, 잘하고 있어가지고. 하나요?
아, 팔 부러진 거 아니에요?
아, 부러졌어, 지금.
<laughs> 싸이클 헬멧은 나노크.
회전을 쳐줘야 돼. 팔로 치면은 지금 어떻게 하냐면, 이거 팔로. 근데 몸으로 치면 이런 회전을 쳐줘야 돼.
우와. 오, 파워 달라.
파워 다르죠?
네.
야구한다 생각하고 이거 라이트로 칠 때 살짝 뒤로 당겨서
네. 네. 오.
라스트하고 샌드백 치면서 체력 운동 돌죠. 지금 자꾸 보면 이렇게 쳐요. 이렇게.
네.
이렇게 박아줘야 돼. 살. 내가 만약에 이렇게 맞는단 말이야.
응.
봐봐요.
응.
이렇게 여기 맞는 상태인데 이거를 이런 식으로 좀 대고 있을 때 이런 식으로 가면서 빡!
오.
스텝을 뛰면서 스프링을 만든 다음에 이런 회전이랑 같이 쳐서 이렇게 타이머 빡!
밴디지 해요. 밴디지 해요.
아, 지금 괜찮아.
아니, 제가 얼마 전에 축구 콘텐츠 찍었거든요.
아, 축구. 아,
네, 축구공 하도 연습 많이 해가지고.
진짜 열정이 넘치시는 거예요. 진짜 대단한 거예요. 여성분이 몸 이렇게 사리지 않고 열심히 하는 게 얼마나 멋있습니까?
근데 코치님들이 저만 보면 욕심을 내셔가지고 더 열정적이 되는 것 같아요.
어떤 누구와 봐도 가능성이 보여서 그래. 욕심나고 탐내고. 한번 훅을 쳐볼게요. 자, 다시. 다시. 회전이랑 탄력을 만들어서 치는 건 잘 쳐. 근데 다시. 이거는 몸으로 치는 거야. 탄력으로. 앉아주면서 스프링 만드는 다음에 여기서 일어나면서 이걸 스프링 효과를 만들어서 친단 말이야. 다시 빵. 다시 기어 와봐. 와, 일로 보여줄게. 복싱 발로 한다는 게 이거야. 자, 시작. 빵, 쭉, 투, one, two, 팡, 팡, 투, 훅, 투, 그렇지. 자, two. 세게 안 칠 거야. Two 가볍게 쳐볼까? 다시. 후려. Two 내린 상태에서 그냥 후려. 후려 갈겨, 후려 갈겨, 후려 갈기듯이. 내려봐. 내린 상태에서. 자, 이런 식으로. 그렇게 치면 맞는 거야, 이제. 이렇게 해야 돼.
아,
오케이, 다시. 자, 빵. 그렇지. 여기 맞춰볼까요? 그래, 같이 맞춰. 그거 안 맞으면 어떻게 하지? 그렇지. 들어, 그냥 살짝. 잭, 잭. 땅. 그렇지. 제끼면서 내줘야 돼. 내줘. 오, 그거야. 다시 움직였다 살짝.
차라리 링으로 들어와.
툭. 다시 세워서. 오케이. 다시 빵. 빵. 투. 부. 들지 마. 낮춰. 투. 빵. 그렇지. 다시.
맞아야 될 거 아니야.
투. 오케이. 다시. 너무 들어오지 마. 멀리. 거기서 맞췄어. 툭. 좀 숙여. 그렇지. 다시. 나이스. 빵. 팍. 오.
이렇게 열심히 처음 해봐.
때리기. 때려. 그렇게 걸으면은 나한테 못 맞춰. 살짝 움직여서 그렇지.
계속해세요. 오늘 그냥 하루가 끝날 때까지.
심장 멈춘 줄 알았다.
역시 싸이클 선글라스는 나녹스. 아, 근데 내가 솔직히 나보다 훨씬 잘 하시기 때문에 나를 잘 받아줄 거라는 믿음을 가지고 하니까 내가 막 하는 거고, 복싱을 한 지 얼마 안 된 친구랑 나랑 붙게 되면 돼람이가 생각한 그 생각이 나도 당연히 있어. 어쩔 수 없이 그게 생길 수밖에 없는 것 같아, 초보끼리는. 그러니까 나도 그래서 돼람이랑 하는 게 좀 그런 부분에서 그 걱정이 좀 있긴 해.
미안해, 미안해. 근데 아까 말씀하신 것처럼 상대방 믿으면 안 돼. 그냥 내 자신 믿고 그냥 갖다 때려야지.
당연하지.
내가 마인드가 잘못된 거예요?
최대한 괜찮아.
너무 잘못했지.
아, 그래요?
내가 당연히 관장님이고 내가 뭐 선수고 이렇게 뭐 받아줄 거라 생각하고 하면 안 되지.
응. 응.
아무 생각 다 버리고 내가 원하는 건 진짜 딱 내가 배운 만큼만 링에서 하자. 이것만 있으면 됩니다, 여러분. 내 선수가 할 건 아니지만 이왕 복싱이라는 데 발을 들였으면 그냥 스쳐 지나가는 사람들보다는 자세 하나 더 이쁘게, 복싱 기술 하나 더 멋있게 배워가야 되지 않겠냐. 이왕 배우는 시간인데.
역시 말 잘한다.
제가 현미랑 한번 차 안에서 인터뷰한 적이 있는데 어느 체육관에 가도 현미랑 한번 붙어보고 싶다는 사람이 너무 많아요. 왜냐면 챔피언이니까.
그냥 살짝 아침, 점심, 저녁 먹는다 느낌으로.
아, 진짜.
<laughs>
야, 밥 먹듯이.
<laughs> 밥 먹듯이 스파링을 제안을 받는 게.
한번 맞아보고 싶다는 사람도 진짜 많고 해보고 싶다는 사람도 진짜 많은데, 근데 나는 리니어월드 돈 받고 올라가야 된다고.
그러니까. 아.
프로니까. <laughs>
그냥 복싱에 이런 걸 한다는 자체가 사실 우리한테는 고마워. 복싱을 한 사람으로서 맞잖아. 고마운데 이제 선수할 건 아니잖아요. 아닌데도 그냥 지금 할 때 진짜 후회 없이 한번 해봐요.
근데 모르는 거야. 나 하는 거 봐가지고 아마 나갈 수도 있고.
자, 화이팅 할게요.
열심히 하겠습니다.
<laughs>